제주의 일상을 들여다보는 테마뉴스, 오늘은 귀어귀촌인 얘기입니다. 지난 12년 동안 제주로 이주한 정착 주민이 8만 7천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어부와 해녀로 제주에서 인생 2막을 시작한 귀어귀촌인을 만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이효형 기자입니다.
초보 선장 박철민 씨는 지난해 제주로 이주했습니다. 제주에서의 한 달 살이가 인생을 바꿔놨습니다. 서울에서의 10여 년 직장 생활을 접고 옮겨올 만큼 제주는 매력적이었습니다. 마을 주민들 도움 덕에 새로운 일에도 빨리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마을 분들 도움이 없으면 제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직 없습니다. 제가 소심한 성격이다 보니까 먼저 다가와서 도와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도움을 받고 어선까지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주 생활에 대한 만족도는 높지만 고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주 이주 희망자들에겐 충분히 시간을 두고 검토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선장이 된 지 6개월이 자기가 버틸 수 있는지 먼저 테스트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경우는 작년에 1년 동안 123번을 받아 나왔거든요. 선원으로서 뱃일을 했는데 2번 포기할 뻔했습니다. 몸이 힘들기 때문에 자기가 정말 원하는 일인지 그거를 테스트하는 과정을 1년에서 2년 정도 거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에서 플로리스트 일을 하던 김규현 씨는 5년차 해녀입니다. 해녀 일은커녕 수영도 하지 못했었지만 이젠 어엿한 제주 해녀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해녀들과 같이 지내다 보니 어느 순간 해녀가 돼 있었고 제법 뿌듯함도 느끼게 됐습니다.
힘든 게 진짜 잠깐이거든요. 근데 그 잠깐이 너무 힘들어요.
아, 체력적으로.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힘들 때는 막 그랬다가 또 조금 지나서 이렇게 요즘에 좀 한가해요. 그래 좀 한가할 때는 이것도 괜찮다. 이게 계속 왔다 갔다 <laughs> 10년 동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
잠수회장까지 맡게 된 김 씨는 앞으로 지역 공동체와 더불어 사는 삶을 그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냥 삼순들하고 계속 물질 열심히 하고요. 밭일도 열심히 하고, 네, 계속 이 마을 지키는 <laughs> 기덕 해녀로 남는 게 제 바람입니다.
지난 12년 동안 제주로 이주한 정착 주민은 대략 8만 7천여 명. 지역과 어우러지며 정착하는 젊은 이주민들이 늘어나면서 어촌에도 새로운 활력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JIBS 이효형입니다.